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클럽 헤드 스피드를 조금 더 쉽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우리가 이 채를 휘두르면서 속도가 나온 상태에서 정타가 만든다고 하면 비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왼쪽 팔이랑 오른쪽 팔 역할이 다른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우리 왼쪽 팔이랑 오른쪽 팔 역할이 다른지 몰랐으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우리가 보통 비거리랑 우리 속도랑 클럽 스피드가 안 나오는 분들은 오른쪽 팔이랑 왼쪽 팔이 같은 역할을 해주시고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줘요. 그럼 예를 들어서 왼쪽이랑 오른쪽 팔이 두 개 다 뻗으면 속도가 나올 수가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두 개 다 접어도 우리가 속도가 쉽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옆에 모습에서 보시면 둘 다 한시 방향으로 뻗어주는 것도 속도가 나올 수가 없고요. 그리고 오히려 shank가 나올 수가 있고요. 여기서 두 번째는 오른쪽 팔이랑 왼쪽 팔이 두 개 다 안쪽에 들어간다 하셔도 오히려 풀 훅이 많이 나고 속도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가면 안 되고 같은 동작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모습 봤을 때 이 채를 우리가 이렇게 딱 오른쪽 손이랑 왼쪽 손을 따로 한번 잡아볼게요. 오른쪽 손바닥이 앞에 보는 느낌, 왼쪽 손바닥은 우리 왼쪽 허벅지 바라보는 느낌. 이 상태에서 우리가 많은 고민 없이 이 클럽 헤드를 앞으로 보내볼게요. 앞으로 한번 다시 보내볼게요. 이거를 해본다고 하시면 이 왼쪽 손 느낌이랑 오른쪽 손 느낌이랑 아주 달라요. 같은 방향으로 가진 않아요. 아주 다른 느낌이 나요. 오히려 오른쪽 손은 앞으로 던지는 느낌, 왼쪽 손은 반대로 이쪽으로 미는 느낌 나요. 오른쪽 손이랑 왼쪽 손은 반대 느낌 나와야지만, 반대쪽으로 밀어줘야지만 이 클럽 헤드가 앞으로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모습, 이제 옆모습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 골프채가 이유 없이 던져질 수는 없어요. 근데 왜 오른쪽 팔이랑 왼쪽 팔이 반대쪽 동작으로 간다고 하시면 이 헤드가 아주 간단하고 아주 쉽게 앞으로 던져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왼쪽이랑 오른쪽 역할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걸 조금 더 골프 스윙처럼 이야기를 해본다고 하면 이 왼쪽 팔은 외회전하면서 최대한 많이 접어주셔야 돼요. 외회전하면서 이 왼쪽 팔은 최대한 많이 접어주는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은 또 최대한 우리 몸이랑 멀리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왼쪽 팔이 접어주는 거랑 오른쪽 팔 미는 거랑 반대쪽 방향이죠. 또 왼쪽이랑 오른쪽 팔 방향이 역할이 반대쪽이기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이 클럽 헤드가 앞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오른쪽 팔이랑 왼쪽이 반대쪽으로 움직인다고 하시면 채가 앞으로 쉽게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앞모습에서 이제 보시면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왼쪽 팔만 최대한 많이 접어주시고 오른쪽 팔은 최대한 앞으로 밀어볼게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많이 튕겨나가면서 던져지는 느낌 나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툭 쳐도 176m가 나가죠. 이런 이유가 있어야지만 채가 앞으로 던져지고 우리가 쉽게 쉽게 공을 멀리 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모습에서 또 제가 만약에 이 채를 낚시줄처럼 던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제가 왼쪽 손이랑 오른쪽 손이 같은 방향으로 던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같은 방향으로 던지게 되면, 왼쪽 손이랑 오른쪽 손이 같은 방향으로 던지게 되면 이 클럽 헤드는 아직 뒤에 남아있고 던져지진 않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오른쪽 팔은 몸이랑 멀리 던져주고 왼쪽 팔은 오히려 몸이랑 가까워지는 느낌. 반대쪽으로 밀기 때문에 이 클럽 헤드가 앞으로 던져지는 거죠. 그럼 똑같이 우리는 왼쪽 팔이 최대한 많이 접어주시고 외회전하면서 접어주시고 오른쪽 팔은 최대한 많이 앞으로 뻗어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여기서 반대쪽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이 클럽 헤드가 앞으로 튕겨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연습하실 때 꼭 이렇게 오른쪽 손이랑 왼쪽 손을 분리한 상태에서 왼쪽 손은 뒤로 밀고 오른쪽 손은 앞으로 미는 이 느낌을 꼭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면 우리 오른쪽 손잡이한테는 오른쪽 손이 앞으로 쭉 뻗어주는 느낌은 오히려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근데 왼쪽 손이 뒤로 미는 느낌, 뒤로 미는 느낌, 이 느낌은 조금 익숙하지 않고 처음에 힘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몸통 회전이랑 우리 오른쪽 팔이 계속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과하게 왼쪽 손을 뒤로 민다고 생각하셔도 그렇게 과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겁내지 마시고 만약에 이 느낌대로 하셨는데 훅이 난다, 그렇게 된다고 하시면 체중 이동도 조금만 더 앞으로 밀어주시고 오른쪽 팔도 조금만 더 대각선으로 밀어주세요. 그러면 훅은 절대 안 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한 번 더 보여준다고 하면 백스윙 올라가셨다가 왼쪽 팔이랑 오른쪽 팔이 반대 느낌 나와야 돼요. 한 번만 더 마지막 보여준다고 하면 여기서 반대쪽 느낌이 나와야지 공을 툭툭 쳐도 멀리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